음, 여러분, 샤워란 뭘까요? 제가 지금 샤워를 막 하고 나왔는데 샤워를 하면서 생각을 진짜 많이 하게 되는 것 같다. 왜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는 걸까? 많은 생각이 드는 걸까? 왜 꼬리에 꼬리를 무는 걸까? 샤워기에서 물 나오는 것처럼 왜 고민이 저렇게 쏟아지는 걸까? 근데 왜 유독 샤워를 하면 생각을 많이 할까? 이건 빨리 정리해야 되는데, 이건 빨리 해결해야 되는데, 이건 빨리. 그리고 크리에이티브도 쓸데없는 고민도 많이 떠올라요. 샤워는 하루의 고민을 씻어내는 행위이기도 하고 내일의 고민을 시작하게 하는 준비랄까? 여러분, 샤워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게 혹시 물 떨어지는 에이에스엠알 때문에 그런가? 샤워를 하는 행위는 저에게 집중하는 순간인 것 같기도 해요. 뭔가 생각을 고치게 되고 뭐 몸도 정신도 잘못된 점을 이성적으로 판단하게 되고 크리에이티브나 카피가 떠올린 적이 적지 않은 것 같아요. 결국 샤워는 오늘의 피로함과 정신적 무게감을 덜어내고 내일을 나를 위해 마치 옷 입듯이 내 몸과 마음을 피팅하는 시간이 아닐까요?